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오늘은 브로와 시리즈 브랜드별 비교 영상에 앞서 초보 구독자님들 중 브로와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생활 고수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시니 패스하셔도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생활 입문하실 때 구피부터 시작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역시 구피로 물생활을 시작했답니다. 구피를 키우시다가 환수나 관리가 힘들어 아니면 몰살당해 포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계속 예쁜 관상어를 키우다 보면 다른 어종에 눈길이 가기 마련인데요. 보통 수조가 한두 개일 때는 여과기와 산소 공급을 위해 기포기로 운영을 많이 하시는데 세 개에서 네 개 사이로 넘어갈 때 그 소음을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바로 이때 많은 분들이 브로와를 구입하게 되신답니다. 짠! 영남브로와 이십 에이 모델입니다. 그럼 기포기 네 대를 치우고 영남브로와로 대체해 보겠습니다. 저는 스테인레스 팔 분지로 직접 연결을 했습니다. 자, 어떠세요? 물방울 소리와 기포기 소리밖에 안 들리죠? 토출량 또한 막강하죠. 그럼 기포기 네 대 작동할 때의 소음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브로와가 얼마나 소음이 적은지 이제 감이 오시지요? 그럼 다음 브로와의 토출구 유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은 크게 세 가지 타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영남브로와 토출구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저 박스를 브로와 본체라 가정하고 시연하겠습니다. 영남 브로와는 팔 밀리미터 싱글 라인용 에어호스와 연결한 후에 팔 밀리미터 브로와용 분지와 연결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필그린 유형입니다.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십 밀리미터 고무 분지에 브로와용 분지를 연결한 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총알 분지를 사용하면 팔 밀리미터 싱글 라인용 브로와 분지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포세이돈 이 구 토출구 유형입니다. 일반적인 사 밀리미터 에어호스와 바로 연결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브로와란 무엇인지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브로와 시리즈를 준비하려니 생각보다 많은 사전 작업이 필요하네요. 영상이 좀 더디게 올라와도 다 정확한 정보를 위한 것이니 많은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은 영남 브로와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